토사구팽. 토끼 토, 죽을 사, 개 구, 삶을 팽. 토끼가 죽으면 사냥개를 삶아 먹는다는 뜻입니다. 이 말은 중국 춘추전국시대 월나라 이야기에서 시작됩니다. 월왕 구천에게는 뛰어난 책사 범려와 명장 문종이 있었습니다. 두 사람의 활약으로 월나라는 숙적 오나라를 멸망시키고 마침내 폐업을 이룹니다. 승리 후 범려는 문종에게 편지를 보냅니다. 교활한 토끼가 죽으면 사냥개를 삶아먹고 높이 나는 새가 닿으면 좋은 활을 숨기며 적국이 멸망하면 모신 신하도 망한다네. 월왕은 함께 어려움을 나눌 수는 있어도 함께 즐거움을 누릴 수는 없는 사람이요. 범려는 즉시 떠났지만 문종은 망설이다 결국 월왕에게 역모 혐의로 몰려 자결하게 됩니다. 토사구팽. 필요할 때만 쓰고 쓸모없어지면 버리는 냉혹한 현실을 경고하는 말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